세계를 향한 첫걸음, 그 무대가 열립니다. 제삼십사 회 성정음악 콩쿠르. 신인 음악가를 위한 최고의 기회. 성악, 피아노, 현악, 관악 등 여덟 개 부문에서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총 상금 오천오백만 원으로 성정 대상은 상금 이천만 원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이 수여됩니다. 구월 이십오일 성정 위너 콘서트에서는 수원시립 교향악단과의 협연 무대로 대상이 선정되며 성정국제부 일 위 수상자 리산산 씨의 특별 출연도 이어집니다. 성정 콩쿠르는 삼십사 년의 역사 속에 많은 음악인이 탄생했습니다. 삼십삼 회 대회에 이르기까지 참가자 이만 팔천이백구십이 명, 심사위원 이천육백구십팔 명, 그리고 수상자 삼천사백사십 명을 배출하였고, 이들 중 첼리스트 문태국은 카젤스 국제 콩쿠르에서 아시아 최초 우승, 바리톤 김기훈은 비비씨 카디프 Singer of the World에서 아리아 부문 한국인 최초 우승, 테너 손지훈은 차이콥스키 국제음악 콩쿠르에서 성악 남자부 일 위를 수상하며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빛내는 음악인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음악인의 성장을 후원하고자 성정문화재단은 매년 황진 장학회와 정음 장학회를 통해 예능 인재를 위한 장학사업을 이어오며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백오십사 명의 장학생을 지원하였습니다. 올해 구월 이십오일 성정 위너 콘서트에서 장학생에게 황진 장학금과 정음 장학금 사천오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신예 음악인의 등용문 성정음악 콩쿠르 K-클래식, 세계를 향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오십 주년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성정문화재단입니다.